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시원하고 통쾌한 이야기를 만듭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자식이라는 이름의 족쇄에 묶여 말라 죽어가던 한 노인이 어떻게 그 족쇄를 끊고 화려하게 부활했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자식 농사라는 말 많이들 하시죠. 저도 제가 농사를 잘 지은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가을이 되고 추수를 하려 보니 알곡은 하나도 없고 전부 제 피를 빨아먹으려는 거머리들 뿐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다 큰 자식들을 품에 끼고 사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 이야기를 듣고 당장 그들을 세상 밖으로 내던지시길 바랍니다. 그게 당신도 살고 자식도 사는 유일한 길입니다. 제 이름은 박철수이고 올해 예순두 살입니다. 평생을 개미처럼 일해서 경기도 외곽에 번듯한 삼 층짜리 상가주택 하나를 장만했습니다. 일 층에는 편의점과 카페 세를 주고 이 층과 삼 층은 우리 부부가 쓰면서 남은 인생을 여유롭게 즐길 계획이었습니다. 은퇴를 하던 날 저는 아내 손을 잡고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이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딱 삼 개월 갔습니다. 지옥의 문은 큰아들이 열었습니다. 잘 다니던 대기업을 때려치우고 사업을 하겠다며 제 노후 자금을 빌려가더니 일 년도 안 돼서 쫄딱 망해버렸습니다. 며느리와 손주 둘을 데리고 한밤중에 들이닥친 큰아들은 당분간만 신세 좀 지겠다며 이 층 안방을 차지했습니다. 그때 거절했어야 했습니다. 두 번째 재앙은 딸이었습니다. 의사사위 얻었다고 동네방네 자랑했던 딸이 이혼 도장을 찍고 짐 싸 들고 왔습니다. 위자료는커녕 사치 때문에 빚만 잔뜩 진 채로 돌아왔죠. 딸은 삼 층 제 서재를 빼서 드레스룸으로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결정타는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코인인지 주식인지에 손을 댔다가 사채까지 끌어다 쓴 모양이더군요. 빚쟁이들을 피해 도망쳐온 곳이 바로 제 집이었습니다. 순식간에 조용하던 상가주택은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밥상머리에 열 명이 넘는 식구가 둘러앉았지만 대화는 없었습니다. 오직 돈 이야기뿐이었습니다. 큰아들은 재기를 위해 건물을 담보로 대출을 해달라고 졸랐고 딸은 쇼핑몰을 차려주면 대박이 날 거라며 떼를 썼습니다.
막내는 제 지갑에 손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가장 충격을 받은 건 어느 날 밤 물을 마시러 나왔다가 들은 자식들의 대화였습니다. 거실에 모여 앉은 세 남매가 쑥덕거리고 있더군요. 아버지가 건물을 증여해 주시면 세금 많이 나올 텐데 차라리 돌아가시고 상속받는 게 낫지 않아. 큰형 무슨 소리야. 아버지가 요즘 건강관리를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데 아흔 살까지는 거뜬할 걸. 아 진짜 짜증나. 언제 기다려. 야 그나저나 아버지 연금 통장 비밀번호 아는 사람 있어. 치매라도 오면 우리가 관리해야 할 텐데 미리 작업을 좀 쳐야 하지 않을까? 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저것들은 내 자식이 아니라 내 시체를 뜯어먹으려고 기다리는 하이에나들이었습니다. 내가 늙고 병들기를 바라는 자식들의 눈빛을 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집에서 단 십 원 한 장도 너희에게 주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저는 그날부터 미친 척을 하기로 했습니다. 작전명은 기생충 박멸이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위장 치매였습니다. 밥을 먹다가 갑자기 밥그릇을 엎고 며느리에게 누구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한밤중에 거실에서 소변을 보는 시늉도 했습니다. 자식들은 처음에는 당황하더니 이내 기뻐하는 눈치더군요. 아버지가 드디어 정신을 놓았으니 재산관리를 우리가 해야 한다며 변호사를 알아보고 다녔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들의 예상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치매 노인인 줄 알았던 제가 어느 날 아침 빨간색 스포츠카를 타고 나타난 겁니다. 저는 평생 모은 현금을 들고 강남 성형외과로 갔습니다. 눈 밑 지방을 재배치하고 주름을 펴고 점을 뺐습니다. 육십 대 노인이 사십 대 꽃중년처럼 변신했습니다. 그리고 백화점에 가서 명품 정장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 입었습니다. 자식들이 기겁을 하며 물었습니다. 아버지 이게 다 무슨 짓이에요? 그 돈이 어디서 났어요? 저는 선글라스를 낀 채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 돈 내가 쓰는데 왜 불만이냐? 나 죽기 전에 이 돈 다 태워버릴 거다. 오늘 저녁은 호텔 가서 먹을 거니까 너희는 라면이나 끓여 먹어라. 자식들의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건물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려던 계획이 틀어진 겁니다. 제가 돈을 펑펑 쓰고 다니자 그들은 불안에 미쳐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제 바짓가랑이를 잡고 제발 정신 차리라고 애원하더군요. 정신 차려야 할 건 내가 아니라 너희들이지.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놈들을 집에서 완전히 쫓아내려면 더 강력한 충격요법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위험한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동네에서 험악하기로 소문난 사채업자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은밀한 거래를 했습니다. 거액의 수수료를 주는 대신 제 채권자 행세를 해달라고 말입니다. 연기력이 좋은 깍두기 형님들 다섯 명을 고용했습니다. 다음 날 저녁 험상궂은 남자들이 집으로 들이닥쳤습니다. 집안의 집기들을 때려 부수고 빨간 딱지를 붙이는 시늉을 했습니다. 제가 미리 작성해둔 가짜 차용증을 자식들 눈앞에 들이밀었습니다. 박철수 씨가 도박빚으로 이 건물을 우리한테 넘겼어. 당장 내일 아침까지 짐 빼. 안 그러면 너희들 장기라도 팔아서 돈 받아낼 거니까. 제가 옆에서 벌벌 떠는 연기를 하며 말했습니다. 얘들아 미안하다. 내가 노름에 빠져서 그만 건물이 넘어갔다. 너희라도 살려면 당장 도망쳐라. 자식들의 반응은 가관이었습니다. 평소에는 효자인 척하더니 빚쟁이들이 들이닥치자 저를 보호하기는커녕 자기들 짐 챙기기에 바빴습니다. 아버지 노망나더니 결국 사고를 쳤어. 미쳤어 진짜. 우린 몰라요. 아버지 혼자 한 짓이에요. 큰아들은 며느리를 데리고 뒷문으로 도망쳤고 딸과 막내도 옷까지 몇 개만 챙겨 신발도 제대로 못 신고 도망갔습니다. 저를 버리고 도망가는 그 뒷모습을 보며 씁쓸함보다는 통쾌함이 밀려왔습니다. 그들은 부모가 돈이 있을 때만 자식 노릇을 했던 겁니다. 집이 텅 비었습니다. 깍두기 형님들에게 수고비를 두둑이 챙겨주고 돌려보냈습니다. 텅 빈 거실에 아내와 둘이 앉아 맥주를 땄습니다. 아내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자식들이 정말 쓰레기였네? 저는 아내의 어깨를 감싸주며 말했습니다. 쓰레기는 치우면 그만이야. 이제 이 집도 내 돈도 전부 당신하고 나만을 위해 쓸 거야. 다음 날 저는 자식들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건물은 사실 넘어가지 않았어. 내가 너희를 시험해 본 거다. 나를 버리고 도망가는 꼴 잘 봤다. 오늘부로 너희와의 인연은 끝이다. 내 재산은 전액 사회에 환원하거나 내가 다 쓰고 죽을 거니 십 원도 기대하지 마라. 집에 다시 들어오면 주거침입죄로 경찰 부를 거다.
자식들에게서 수십 통의 부재중 전화와 사과 문자가 왔지만 전부 차단했습니다. 나중에 들으니 큰아들은 다시 공사판 막노동을 시작했고 딸은 식당 설거지를 막내는 배달 일을 하며 고시원에서 산다고 하더군요. 진짜 그렇게 살았어야 했습니다. 제 그늘 아래서 편하게 먹고 자려던 그들의 안일함이 그들을 망쳤던 겁니다. 저는 요즘 정말로 이십 대로 돌아간 것처럼 삽니다. 아내와 함께 스포츠카를 타고 전국 맛집을 다니고 문화센터에서 춤을 배웁니다. 성형수술 덕분에 젊어 보인다는 소리도 듣고 옷도 화려하게 입으니 활력이 돕니다. 자식들에게 줄 돈을 나에게 쓰니 세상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 예전엔 몰랐습니다. 여러분 자식은 여러분의 노후 보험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큰 리스크일 수 있습니다. 다 큰 자식이 부모 집에 얹혀 사는 건 효도가 아니라 기생입니다. 기생충은 약을 쳐서 내보내야 숙주인 여러분이 삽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 자신입니다. 늙어서 자식 눈치 보지 마십시오. 자식에게 물려줄 생각 말고 여러분이 번 돈 여러분이 다 쓰고 가십시오. 그래야 자식들도 정신 차리고 제 밥벌이를 합니다. 부모가 빈털터리가 되어야 자식이 독립한다는 말, 그것은 진리입니다. 혹시 지금 방문 닫고 게임만 하는 다 큰 아들 밥 차려주고 계십니까? 당장 그 밥상을 엎어버리십시오. 그리고 그 돈으로 여러분의 얼굴을 가꾸고 맛있는 것을 사드십시오. 그게 진정한 교육이고 여러분의 남은 생을 구원하는 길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가슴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화끈하고 뼈 때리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